시작됩니다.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바로 올려야죠.
자, 슈팅까지 가나요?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아웃. 마르크 오베르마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크로스 연결. 득점합니다. 김신욱의 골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오베르마르스의 크로스. 김신욱. 포스트 맞고 다시 필드로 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각도입니다. 아, 운이 좀 따랐어요. 크로스바 아래쪽 맞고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운이 좋죠?
네,
골대 맞고 튕기는 경우도 있는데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크로스바 맞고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네, 정말 기분 좋은 골 터졌.
플라잉 더치맨 오베르마스. 득점합니다. 김신욱의 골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다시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김신욱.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다섯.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크로스 연결. 김신욱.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지금 다시 보시면 왼쪽 측면에서 박스 안쪽으로 아주 위협적인 크로스를 넣어줬어요.
그렇습니다.
루카쿠, 황제 호나우두. 열렸습니다. 결국은 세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호나우두, 펠레의 재림, 브라질의 또 다른 축구 황제, 이것이 바로 호나우두입니다. 결국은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을 작렬시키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네, 정말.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멋진 타이밍에 멋진 골입니다. 하프타임 종료 휘슬 직전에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아, 이 시간대 동점 상황에서 놀라운 인터셉트입니다.
이거 큽니다. 네, 이 상황에서 지금 저게 뚫렸으면은 거의 결승골 허용입니다. 대단한 수비가 나왔어요.
경기 막판에 찍었습니다. PK를 따냅니다. 자, 주심이 상식적인 판정을 내렸습니다. 페널티킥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옐로카드는 주지 않습니다.
네, 지금은 상당히 거친 플레이였는데요.
네,
일단은 카드는 주지 않네요. 페널티킥만 선언이 됩니다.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페널티킥은 누구에게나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만 아주 침착하게 골을 성공시킵니다.